반갑습니다. 부의화신입니다. 오늘이 이천이십 년 삼월 이십일이고요. 어, 오늘은 주식시장이 지금 최근까지 엄청나게 지금 급락을 했었거든요. 한 이 주, 한 이 주 정도 된 것 같은데, 이 주 만에 진짜 반등을, 와, 이렇게까지 주식시장이 하락을 할 수 있나 싶을 정도의 하락을 가졌는데, 오늘은 와, 진짜 엄청나게 상승을 하는구나. 지수가 엄청나게 올라, 올라갔거든요. 오늘 시장. 이렇게 하루에 지수가 오른, 이렇게 많이, 많이 떨어진 적도 없었지만 많이 오른 적도 없었다. 저는 지금까지 그렇게 봤고요. 지금까지 그랬고, 오늘 시장에 관심 받았던 종목이 뭐 오늘 안 올랐는 종목이 없기 때문에 모든 주식들이 다 시장에 관심 받았고 너무나 많이 빠졌기 때문에 거의 다 반, 다 많이 올랐어요. 그리고 특별하게 뭐 시장에 관심 받았다 할 수 있는 그게 종목이 많이 없고 한 육백 개 정도가 다 많이 급상승했기 때문에, 급등을 했기 때문에 그 중에서도 좀 많이 올랐는 종목 백 종목을 좀 보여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지금 같은 오늘 이제 오늘 요 기회를 잡은 거죠. 오늘 요것도 이제 에스엔, 에스엔씨가, 에스엔씨라는 종목이 있는데, 요것도 지금 시장이 급 하락할 때 저 같이 계속 하락했거든요. 이렇게 또 종목이 대부분 다 이래요. 하락할 때 다 같이 하락을 했는데, 이 하락했을 때 지금 아마 요때부터 과-, 사람들이 이제 그걸 했-, 처음에 이제 하락할 때 시장이 막 삼 퍼센트씩 사 퍼센트씩 빠질 때 와 엄청 빠진다. 그 다음날 반등 나오겠지. 그 다음날 막 사 퍼센트 오 퍼센트씩 막 빠졌거든요. 주식시장이 진짜 많이 빠졌어요. 지수가, 지수 자체가 많이 빠졌기 때문에 야 이제 지수가 반등 나오겠지. 야 이제 반등 나오겠지. 야 이제 반등 나오겠지. 이러면서 계속 빠진 거예요. 지수가. 종, 주가도 계속 빠진 거고. 그러다 오늘이 정말 반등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공략했는 사람들은 여기서부터 아 이제 지수 반등 나오겠지. 또 올랐죠. 이제 지수 반등 나오겠지. 또 올랐죠. 이제 지수 몇 번에 걸쳐가 이제 반등이 나왔단 말이에요. 이거를 공략하려고 하면은 더 위험하다는 거죠. 반등을 공략하려고 주식 단기를 들어갔다면 더 위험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요. 그래서 오늘은 반등 나올지 안 나올지는 저도 몰랐는데 아침 시가에 이제 갭 상승해가 어, 오늘 반등이 나오려나 하지만 최근까지 계속 하락했기 때문에 반등 이제 나오겠지 이제 나오겠지 했는데 결국에는 계속 하락을 했기 때문에 차라리 반등 나오면 확인을 하고 오늘 안 들어갔으면 그 다음날 들어가면 되거든요. 근데 오늘 반등 나오겠지 하고 공략했다가 지금까지 다 무너지면은 손실이 더 커질 수가 있기 때문에 전 오늘 크게 아 오늘 반등 나오겠나 싶은데 구 퍼센트 지수가 한 칠 퍼센트 팔 퍼센트 이렇게 넘게 올랐는 걸로 아까 봤었는데, 야 진짜 이렇게도 반등이 나오는구나 하면서 그냥 아 그냥 아 반등이 나왔구나.
한 번 지수 빠졌을 때는 저도 아 반등 나오겠지 하고 공략 두 번 공, 두 번까지는 저도 공략을 했었어요. 반등 나오겠지. 야 이제 반등 나오니까 내일 할만하다. 시간 보고 올라가겠지. 이래 생각했는데 한 두 번 딱 속고 난 데부터 아 차라리 반등을 아, 반등 나왔을 때 수익 안 내는 게 더 낫겠구나. 저는 그렇게 판단을 했고, 그러고 하락했을 때 하락 차라리 이 시점에서 하, 하락할 거라는 생각을 가지고 매매 포지션을 바꿨단 말이에요. 매매를. 아, 차라리 이거는 지금 같은 경우는 솔직히 지금 장 같은 경우는 어, 지금 이게 오늘 시장에 관심 바, 관심 보였던 종목인데 한 백 종목 정도 되거든요. 요거는 이제 어제 관심 보였던 종목, 어제 관심 종목이라고 이제 한 열 몇 종목 중에 이제 뽑아준 종목이 올라간 거고, 어, 저는 이제 포지션을 바꿨어요. 어떻게 그걸 했냐면, 이 지금의 하락장이니까 차라리 하락장에 맞게 대응을 하고, 기술적 지표라든지 보조 지표를 웬만하면 어 조금 무시하는 건 아닌데, 이 장에서 이제 급, 처음에는 이제 갑자기 지수가 확 빠졌기 때문에 단기 급락자, 단기 급락을 찾는 게 낫나 이 생각을 했는데, 지금 어 보든 지표들이나 보조 지표를 다 무시하는 하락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 어, 기술적 분석이나 이런 거 지표나 이런 거보다는 이 하락장에서 주가의 움직임이 조금 다르게 움직이는 애들을 찾아갖고 단기 매매를 했어요. 단타를 쳤어요. 어, 지수는 막 오 퍼센트 사 퍼센트 빠진대요. 얘는 안 빠지네. 얘는 버티네. 지금 지수와 다르게 움직이는 애들을 이제 저는 그 공략을 했었고, 오늘 같은 경우는 반등을 했기 때문에 반등했을 때 지수 따라 같이 올라가 줘야 되는데, 지금 지수와 다르게 움직이는 애들 같은 경우는 오히려 반등 상승을 안 할 수 있기 때문에 오늘 같은 경우 조금 어 다시 또 다르게 그걸 해야 된다 판단을 했기 때문에 조금은 저는 오늘 같은 장에는 크게 그건 없었고요. 어쨌든 최근에 빠지고 있었던 사람 같은 경우는 아마 오늘 거의 다 수익이 났기 때문에, 아, 수익 지수는 올랐지만 저는 오늘 어, 어제 종가에 들어가는 사람만 웃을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어제 종가에 주식을 들어간 사람들은 야, 내가 어제 정말 잘 들어갔어, 이렇게 기뻐할 수 있고, 그리고 오늘 또 빠질지 안 빠질지 몰라고 아침에 이제 빨리 팔았는 사람 같은 경우 오히려 손실 아쉬울 수 있겠죠. 지금 많이 지수가 많이 올랐기 때문에 좀 빨리 팔았다 이런 경향을 가질 수도 있겠죠. 후회했을 수도 있겠죠. 근데 저는 항상 주식을 할 때 운이, 운이 어느 정도 있어야 된다. 저는 늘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오늘 지수가 이렇게 반등할 거라고 맞춘 걸 실력보다는 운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생각, 그러니까 며칠 전부터 이제 하락할 거다 생각하고 이제 사는 사람 같은 경우는 어 오늘 반등이 나왔지만은 한 삼, 사 일 전에만 들어가 있었어도 반등이 나왔지만 자기 그 본전가까지 안 왔을 확률이 더 높거든요. 지금 상황에서는 지수는 다 올랐는데 다 계좌는 다 손실이야. 어제 종가에 들어가지 않는 이상 열 명이면 여덟 명은 아직까지 뭐 며칠 전에 들어갔으면 다 손실일 거고, 한두 명 정도가 어제 들어가서 아마 계좌가 수익이 났고, 단타 매매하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크게 크게 영향을 안 받기 때문에 단, 단타 같은 경우는 단타는 뭐 크게 조금 덜 수익 나고 뭐 종목이 어차피 많이 있으니까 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쨌든 오늘은 지수가 반등이 나와가지고 힘들었, 힘들었을 때 이제 아 다시 이제 어 좀 더 기다리면 되나 이런 좀 희망을 조금 가졌다는 생각을 가지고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최근에 이제 이거는 주식이랑은 좀 상관없는 얘기인데, 저는 어 주식이 빠진 게 지금 코로나 때문에 좀 전체적으로 이제 다 그 주, 주춤하고 전 세계적으로 다 지금 주춤하고 있는데, 저는 이제 마스크를 아직까지 아 구할, 저는 회사를 다니는데 아 마스크 때문에 조금 짜증이 나긴 나더라고요. 요즘에는 지수가 빠져서 내가 나 지수가 빠져서 짜증은 나진 않는데 나는 지금까지 계속 수익 냈기 때문에. 아 근데 마스크 약국에 약을 사러 갔는데 아 약국에 다 문 닫아가지고 마스크 판다고 사람들 줄 서 있는데 나는 약 사러 갔는데 그, 그게 조금 짜증나더라고요. 뭐 어쨌든 건강을 잃, 잃으면은 모든 걸 다 잃으니까 일단 건강을부터 먼저 좀 챙기시고요. 그리고 주식은 정말 안 하는 게 건강에 도움되는 겁니다. 주식은 마약보다 더 심하고 한번 발들여 놓으면 헤어날 수 없다는 거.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부의화신이었습니다.